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직장에서 갑질로부터 보호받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2014년 10월 아파트에서 한 경비원이 주민의 심한 욕설과 질책을 견디다 못해 자살하는 사건이 발생했어요. 이것은 감정노동 폐해의 극단적인 사례로 세상을 놀라게 했지요. 서비스업의 증가로 우리나라 감정노동 종사자 수는 560만에서 740만 명, 전체 노동자의 31에서 41%로 추정합니다. 감정노동을 적절히 관리하지 못하면 정신건강과 육체건강을 함께 해쳐요. 우울증, 적응장애, 울화병이 생기고 정서적으로 탈진하여 자기를 비하하고 자존감을 잃어 자살 충동까지 나타나죠. 혈압이 상승하고 피로가 증가하여 육체도 망가져요. 이런 피해는 곧 감정노동 종사자의 직무 만족도를 떨어뜨리고 이직률을 증가시켜 결국 업무 효율성과 생산성을 떨어뜨리죠. 그런데 감정노동은 현대사회에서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에요. 2018년 10월 18일부터 감정노동보호법이 시행됐어요. 이것은 감정노동자 보호를 위한 사업주의 의무사항입니다. 고객의 폭언 등으로 직원 건강에 이상이 생기거나 우려될 경우 사업주는 반드시 이렇게 조치하여야 합니다. 업무의 일시 중단 또는 전환, 휴게시간 연장, 치료 및 상담 지원, 해당 근로자 요청 시 수사기관 등의 증거 제출, 고소 고발 손해배상 청구 지원 등입니다. 사업주가 법률에서 명시한 보호 조처를 하지 않을 시에는 위반 횟수에 따라 1차 300만원, 2차 600만원, 3차 이상 1000만원의 과태료가 부과돼요. 아울러 고객 응대 근로자의 보호조치 요구를 이유로 불리한 처우를 할 경우에는 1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거나 1000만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어요. 법의 취지는 감정노동을 시키는 사업주가 적극적으로 노동자를 감정노동의 폐해로부터 보호하라는 것입니다. 관리사무소의 경우 직원 보호의 의무는 자치관리든 위탁관리든 입주자 대표회의와 관리소장에게 있어요. 자치관리일 경우는 입주자 대표회의 책임이 훨씬 더 크겠지요. 어쨌든 관리소장은 감정노동자 보호법에 따라 네 가지의 조치를 준비해야 해요. 첫째, 폭언 금지를 요청하는 문구 게시 또는 음성 멘트 안내. 둘째, 문제 발생 시 대응 조직 및 대처 방법 등을 포함한 응대 매뉴얼 마련. 셋째, 주민 응대 매뉴얼 내용 및 건강장애 예방 등에 대한 교육 실시. 넷째, 주민 응대 근로자의 건강장애 예방을 위한 필요한 조치. 직원에게 업무상 필요한 재량권과 작업 중지권이 있는지도 살펴봐야 하고, 입주민으로부터 부당한 요구나 괴롭힘을 당할 때 이들을 보호하기 위한 절차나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지도 살펴야 합니다.
주민과의 갈등 발생 시 관리소장은 주민과 직원 모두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난 뒤 상호 갈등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하고 시행하여야 해요. 감정노동은 직원뿐만 아니라 관리소장에게도 해당하죠. 그러면 관리소장을 보호해야 하는 주체는 누가 되어야 할까요? 법적으로는 위탁관리 회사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입주자 대표회의겠죠. 관리소장이 입주민이나 입주자 대표에게서 괴롭힘을 당한다면 위탁관리 회사에서 나서서 보호해 주어야 하고요.
현실적으로는 정말 어려운 얘기입니다.
보호 대책 강구 중 중요한 것은 감정노동의 적정 서비스 기준을 마련하는 것이에요. 고객이 왕이다라는 구호는 이제 없애야 해요. 이것은 진상 고객을 방조하여 양성할 뿐 직원의 근무 지침 기준이 되면 안 됩니다. 직원 보호를 위하여 악의적인 고객을 차단하는 정책을 시행해야 해요. 즉, 직원 피해 예방을 위해 부당한 것을 요구하는 고객을 통제해야 해요. 직원에게 업무에 대해 판단하고 결정하는 자율성과 재량권을 줘야 해요. 문제 유발 고객에게 즉각적으로 대응하고 처리할 수 있게 해요. 폭력 등 긴급상황 발생 시에는 직원이 일시적으로 업무를 중단하고 대피할 권한을 부여해야 합니다. 고객에게 부당한 대우를 받은 직원에게 오히려 사과하게 하거나 징계, 해고 등의 인사상 불이익을 받게 하면 안 되죠. 사실관계를 먼저 파악한 후 사과 여부를 따져야 해요. 악성 고객으로 인하여 발생한 문제를 직원 개인의 자질 문제로 돌리면 안 되지요. 문제가 발생하면 상사나 동료가 문제 해결을 도와주는 직장 내 제도와 절차를 마련하여 직원이 보호받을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해야 해요. 업무의 특성에 맞는 고객 응대 업무 매뉴얼과 고객 유형별 대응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과격한 언행이나 폭력을 행사하는 고객의 증거자료를 확보하여 고소고발, 손해배상 청구 등의 민형사상 조치를 지원해야 합니다. 직원에게는 서비스에 대한 정확한 지식, 정보, 고객 응대 기술을 가르쳐야 하고요. 고용주나 관리 책임자는 직원들이 편안하게 일할 수 있는 업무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직원은 민원 응대 시 감정적 표현이나 논쟁을 삼가고 감정 표현 규칙을 잘 따르게 해야 해요. 고객과 적절한 장벽이나 거리를 유지하면서 고객이 흥분하거나 화를 낼 때 평정심을 유지하고 폭력적인 고객에게 적절한 말이나 행동으로의 응대 요령을 알게 하고 물리적 충동에 대응하는 방법을 훈련시켜야 하는 것이죠. 이상은 고용노동부에서 만든 감정노동 종사자 건강보호 핸드북에 나온 내용을 정리한 것입니다. 주로 고용주가 해야 할 일이 열거되어 있어요. 사실 이것은 감정노동자가 나서서 해야 할 일입니다. 내가 하는 일은 내가 책임지고 지켜야 하니까요. 갑질 대응 문화는 관리소 구성원 모두가 단결하여 공조할 때 효과적으로 조성됩니다.
갑질 방어 직장 문화를 만들어 봅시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